엄마 금방 올 테니까 사고치지 말고 잘 보고 있어야 한다. Yes sir! 엄마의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너 말고 옆에 진돌이한테 하는 소리야. 얘요? 내가 아니라! 넌 사고치지 말라고. 엄마 다녀올게. 에휴, 내가 개를 키우는 건지 사람을 키우는 건지. 너 뭘 그렇게 흐뭇하게 보고 있어? 강아지 주제에 주인님을 뭘로 보고? 손! 얼씨구 안 줘! 안 준다 이거지? 네가 안 주고 못 배기지? 여기 뼈다구다. 네 뼈다구라고! 먹고 싶지? 뭐야, 고기! 고기, 고기 놔줘, 놔줘, 놔줘! 나 고기 줘! 어? 손을 달라고? 내가 너한테? 참나 어이가 없어서. 그래. 이번 한 번만이야. <laughs> 아, 빨리 고기 줘. 이제 고기 달라고. 뭐야? 네가 먹었어. 감히 내 고기를. 네가 감히 주상을, 아니 주인을 능멸해. 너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엄마! 어? 엄마 아직도 안 갔어요? 이제 갈 거야. 나 갔다 올게. 엄마, 그거 내 고기 아니야. 엄마, 그거 내 고기잖아요. 삐용. 아니, 분명 개가 고기를 먹었는데 왜 엄마한테 고기가 있는 거지? 엄마도 가셨고 나에겐 아무도 없다네. 어이, 잠깐만. 내가 직접 만들어 먹으면 되지? 너 이게 뭐 뼈다구나 먹고 있어. 고기는 내가 냉장고에서 꺼내 먹으면 되지롱. 어? 내가 또 요리를 잘하지. 어짜, 모자, 모자 줘, 모자. 허, 오늘은 내가 소고기 요리사. 아차. 자, 그러면 싱싱한 고기를 갖다가 여기 화로에다가 구우면은 짜잔! 에? 썩은 고기. 뭐야, 썩은 고기가 왜 나와? 어떡하지? 배는 고프고 고기는 이거 하나뿐이고 이거 뭐가 되냐? 굶어 죽느냐 먹고 사느냐? 그것이 아니 먹고도 죽을겠지요. 먹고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래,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곱다고 그랬어. 냠냠냠 냠냠냠냠.
6.5 hours later.
아유, 지금이 몇 시야? 아우, 드디어 정신이 들었네. 어? 밤이네? 몇 시야? 9시가 넘었잖아. 근데 몇 시간이나 토를 한 거야? 잠깐만. 오, 화장실. 아이고, 배야. 아이고, 이제는 화장실이야. 오, 음식 하나 뭐 잘못 먹었다고 이게 무슨 일이람. 오, 나온다. 아우, 나온다. 오, 못 나오게 막아야 돼. 필살. 앉아서 걷기. 오, 나온다. 오, 못 나오게 막아야 돼. 오, 곧 나와요. 나옵니다. 화장실이 바로 앞이야. 와! 어? 야, 아직 안 싸는데 물 내리면 어떡해. 앉아, 앉아, 앉아.
아우, 시원하다. 이제 닦아야 되는데 어디 보자. 휴지가 에? 휴지 어딨어? 내 휴지가 없어. 어? 우와, 휴지야, 왜 거기 있어? 착하지? 이리 오렴. 에휴, 그럼 그렇지. 휴지가 올 리가 없지. 올 리가 없어. 에이, 그럼 이제 어떡하냐 이거. 어떡해, 어떡해. 여기 휴지 막 쪼가리 같은 거 없나? 아, 휴지통도 없어 우리 집엔. 뭐야?
여기.
어? 우와, 양털 고마워. 아, 근데 누가 주는 건지. 우와, 누구세요?
빨간 게 좋아, 파란 게 좋아.
우와, 저는 흰색이 좋은데요. 흰색은 없나요?
여기.
에? 에? 이걸로 닦으면은 찢어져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다 닦은 것 같아요. 예, 이거 파란색 휴지도 안 쓰고 빨간색 휴지도 <laughs> 안 썼어요. 예, 그럼 저는 먼저 가볼게요. 빨리 도망가야 돼, 빨리 도망가야 돼. 에? 뭐야? 왜 못 가?
손님 마사지 받고 가셔야죠. 어깨가 많이 뭉치셨네. 쪼물딱 쪼물딱.
어깨 마사지 필요 없어요.
3만 원입니다.
뭐 해준 게 있다고 3만 원이나 받아. 원하는 게 뭐야 당신? 어? 와, 똥을 설치했어 지금. 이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치워.
치우라고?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이거 치우면은 너 돌아가는 거지. 여기 잠깐만 기다려. 이거 가지고 너 이거 가져가. 빨간 휴지 파란 휴지 필요 없어. 잠깐만 기다려. 나 금방 돌아올게. 똥을 치우는 건 내가 롤에서만 할 줄 알았더니 마크에서까지 할 줄 몰랐구만. 여기구만. 문을 열어야 돼. 3, 6, 5, 7. 됐어. 문 열어. 어차! 방호복을 입고 삽을 들고. 그래, 폴리스 라인부터 쳐야 돼. 폴리스 라인. 일반인들이 다치게 할 순 없지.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모두 대피하세요. 여긴 오염구역입니다. 응가 오염구역이라고요. 자, 그러면은 아주 조심히 들어가고. 조심해, 조심. 저기 있다! 오염돼 있는 똥이 발견됐다! 응가 수치도 올라가고 있구만. 자, 그러면은 아주 신중하게, 아주 신중하게. 으차! 좋아, 치웠다! 이제 우리 모두 살았어! 에? 하나를 더 설치해! 너 양심 있냐? 그래, 오냐? 어? 오, 하나를 더 깔아! 오냐, 갈 때까지 가보자. 얼씨구, 야! 그만하네! 몇 개를 설치하는 거야?
어? 두 개를 깔아! 너 나한테 왜 그래? 잠깐만. 응가 수치가 올라가고 있어. 응가 수치가 올라간다. 아, 정신이 혼미해진다. 아, 오, 냄새. 아, 코를 찌르는 이 냄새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2 hours later.
로빈아, 엄마 왔다. 뭐야? 왜 문이 열려 있어? 어머, 얘가 뭐 한다고 엄마가 왔는데 내다보지도 않아. 로빈아! 에? 에? 뭐야? 화장실을 갔다고? 어머, 고맙다, 얘. 로빈아, 뭐 하는 거야, 로빈아? 어머, 얘가 어떻게 된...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야? 아우, 냄새야. 아우, 얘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녀석 일로 와. 너! 얜 뭔 짓을 한 거야? 너 정신 안 차려? 야! 아, 뭐야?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너 일로 와. 오늘 엄마한테 혼날 줄 알아. 이 바닥이 뭐야? 바닥이 응가똥이잖아. 엄마, 제가 안 그랬어요. 네가 안 그러긴 뭘 네가 해. 그러면은 저기 진돌이가 그랬겠니? 아니, 그건 아닌데 아까 아무튼 제가 안 그랬어요. 거짓말 치네. 너 오늘 혼 좀 나야겠다. 일로 와. 아, 엄마 미안해요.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것도 보실래요?